야, 이렇게 촬영을 좀 하면서 자, 한번 가봐야지. 야. 가봐, 이제 봐. 아. 그 들어가.
이거?
안 들어요?
이거 지금
넣지 말을까? 그냥 떡국만 먹을까?
떡국 위에다가 얹어서 먹든가 먹고 싶으면.
아니, 아니야. 그냥 떡국에만 얹어 넣어 먹으면 맛이 없잖아.
그리고 그래요?
그래?
우리 식구는 생겨 이거 안 먹으니까 그냥 여기다 놓고 먹으려면 먹고.
그렇지 않을까? 차가운데?
아니요, 끓여서 이제 오늘 아침에 쪄갖고 이제 식어서 그러지. 오늘 아침에 내가 쪘어. 오늘 아침에 내가 썼어. 아까 지금 8시에.
그래? 그럼 한번 먹을 사람도 먹으러 갈까?
딱.
그래요.
어머, 이거 새 동물 아니에요? 알이에요?
아유, 이거 그런.
잠깐만요.
안녕하십니까. 자, 처음부터 들어올 때부터 사진을 찍고 있어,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
왔어. 저기는 윤엽이는?
이미 갔어.
어?
윤엽이는 갔다니까.
윤엽이가 언제 갔어?
아유, 갔다니까.
네.
뻘먹어갖구만.
아이고. 아, 예. 어머.
아유.
왜 내일도.